안녕하세요. 신나영 스킨케어입니다. 오늘은 화이트헤드, 블랙헤드 왜 생기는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화이트헤드, 블랙헤드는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화이트헤드, 블랙헤드는 바로 피지 덩어리를 뜻하는 건데요. 공기 중에 산화되어서 검게 변한 것이 블랙헤드, 산화되지 않고 하얗고 노랗게 변한 것이 화이트헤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피지는 신진대사가 왕성한 젊은 나이에 많이 분비되는 천연 노화 방지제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요. 그 반대로 그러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피지 분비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노화, 주름, 탄력 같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요. 그래서 지금 피지가 많이 분비되는 이 젊은 나이 때 어떻게 피지 관리를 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모공에 있는 피지 덩어리인 블랙헤드, 화이트헤드를 잘못 관리하면은 모공만 괜히 넓어지고 또 피부 장벽만 괜히 예민해지게 되거든요. 먼저 화이트헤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건조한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런 건조증이 오는 이유는 바로 민감성 피부이기 때문이라는 사실. 민감성 피부는 남들보다 수분 탈수가 너무 빨라서 우리 몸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더 많은 피지를 생산해서 피부 위로, 모공 위로 내보내려고 하는 성질이 강한데요. 이렇게 피부 위로 내보냄으로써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 탈수를 막기 위해서요. 그런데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면은 모공 위로 계속 피지가 올라오다가 건조한 피부에 막혀서 피지가 올라오다가 올라오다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피부 위로 볼록하게 튀어나온 게 화이트헤드가 되는 거고요. 분출은 됐는데 공기 중에 산화된 게 블랙헤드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요즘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제거 방법이나 관리법에 대해서 유튜브에 되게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저도 한번 봐봤는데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각질 제거를 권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 생각은 달라요. 저는 각질 제거 방법은 모공을 더 키우게 하는 방법인 것 같고, 그리고 각질 제거는 하면 할수록 피부가 얇아지기 때문에 예민 피부를 초래하게 되거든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너무 잦은 각질 제거는 튼튼하지 못해서 생긴 트러블을 더 자극만 할 뿐이고, 그럼으로써 더 피부는 예민해지고 얇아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블랙헤드든 화이트헤드든 최대한 압출하지 말고 팩을 통해서 피지를 흡착하는 진정관리법을 권해드리고 있어요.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없애겠다고 면봉으로 막 짜고 압출하고 또 뜯고 또 각질 제거하고 스크럽제 사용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피부에만 상처가 생기고 모공만 자극해서 모공만 넓어지고, 짜거나 각질 제거를 하는 건 모공에 심한 자극을 주게 되거든요. 이런 경우 자극된 모공으로 피지가 더 많이 나오게 되고, 피지가 많아지면은 그 피지의 통로인 모공도 당연히 넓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모공이 넓어지면은 그 모공으로 화이트헤드랑 블랙헤드가 낄 확률도 더 높아지고 더 커 보이겠죠? 참고로 모공에는 수축하는 근육이 없기 때문에 모공은 한 번 늘어지면은 다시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피부과 시술을 통해서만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모공 훗날을 생각하신다면은 짜거나 뽑거나 그런 강한 자극을 주시는 거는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가급적 보기 싫더라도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근데 이렇게 하실 분들은 거의 안 계시겠죠? 정말 나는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자극 없이 보습과 진정 동시에 피지를 흡착해주는 마스크팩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밀착력이 좋아서 피지나 미세먼지까지 흡착해주는 마스크팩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저는 특히 모델링 마스크팩을 추천드리는데요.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피부에 밀착력이 좋고 밀봉 효과가 좋기 때문에 보습과 진정 효과 동시에 피지를 흡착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건조한 피부에 생긴 화이트헤드가 있으신 분들한테 매우 좋아요. 모델링 팩을 하기 전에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반죽을 하실 때 페이스 오일 5방울에서 10방울 정도만 한번 넣어서 반죽을 해보세요. 그 이유는요. 수분은 수용성이고 피지는 기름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용성이겠죠? 그래서 반죽에 오일을 넣으시면은 피지 흡착력이 더 올라가서 피부 정화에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그 외 마스크팩으로는 셀룰로스 마스크팩이 있는데요. 이 셀룰로스 소재가 밀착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피부에 피지나 미세먼지까지 다 흡착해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런 진정관리와 동시에 피지관리까지 해주니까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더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거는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설퍼팩입니다. 이 설퍼팩은 인체 구성 성분인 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성분이 아하나 바하보다 피부에 훨씬 자극 없이 피지를 녹여주는 기능이 뛰어나서 저는 종종 이 팩으로 각질 관리를 하고 있어요. 피지에 직접적인 자극 없이 피지를 녹여주기 때문에 화이트헤드, 블랙헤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매우 효과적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화이트헤드, 블랙헤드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억지로 짜거나 뽑는 건 모공을 넓어지게 하는 지름길이라는 거 다들 아셨죠? 또 잦은 각질 제거는 피부 장벽을 얇게 만든다는 사실도요. 저도 얼굴에 자세히 보면은 턱이랑 이런 볼, 코 주변이랑 이 미간 쪽에 화이트헤드가 좀 있는 편인데요. 이것도 거의 한 근 3개월가량 마스크팩이랑 모델링팩 꾸준히 하면서 2주에 한 번씩 설퍼팩을 전체 도포해서 피지 관리를 해서 이만큼이 된 거거든요. 지금 남아있는 이 화이트헤드들도 꾸준히 관리해서 좀, 아, 정말 없어졌다 싶을 때 그 이전 사진과 지금 상태를 좀 비교하는 그런 후기 영상도 만들어 볼까 해요. 여러분들한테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뷰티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